지금 방심위에서 텐트들을 본격적으로 치기 시작해서 이렇게 텐트를 연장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꾸 문제를 방심위에서 지금 대처하는 방법이 사람 숫자 줄이니까는 이렇게 평화를, 아니 그러면 지금 다시 사람들 또 끌어모아가지고 뭐 하자는 이야기예요, 뭐예요 지금?
이 형님께서는 세월호와 관련된 전문가님이시고요. 예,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선생님이고,
아니 그러니까 시설 가든지 뭐든지 그런 사람들을 나라고 하세요.
예. 이분이 지금 앞장서셔가지고 텐트가, 아니, 텐트란다. 그 펜스가 우리가 출입을 못할 지경까지 쳐지는 걸 막으셨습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이걸로 묶으시려고 해도 저희 펜스에다 묶으시면 되잖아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니 입장이, 아니 그거는 그쪽 생각이고요.
십수년 동안 치지 않던 펜스를 이 평화 시위자들을 골탕 먹이려고
아니 건들지 마세요, 건들지 마세요.
아침에 그렇게 이야기를
직원들은 실실 쪼개가면서 이렇게 방해를, 평화 시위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니 됐고요. 여기다가 펜스 하나를 더 치죠.
이렇게 평화 시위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아니 왜 때마침 해가지고 양보를 했으면 양자 간에 자극을 안 해야지.
네.
왜 무리하게 이런 짓거리를 해가지고. 아니 이쪽 사람들하고 저쪽 사람들하고 입장이 다르다고요.
예.
아니 이거 펜스 치고 대문 치는 게,
세월호 관련된 전문 정보를 갖고 계신 형님께서 오늘은 완전히 격분하셨습니다. 많이 화가 날 대로 나셨습니다. 이런 모습 처음 봅니다.
아니 선생님 제 이야기 들어보세요. 여기에다 대문 달고 펜스 쳐도 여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매우 차분하고 절대적으로 화를 안 내시는 분이신데
실질적으로 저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펜스 치고 대문 쳐버리면 고립되는 상황이라고요.
이렇게 이 형님이 화내는 걸 처음 봤습니다.
뻔히 하시면서 왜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그리고 지금 이 안에서 농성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는 못
직원분들은 전혀 우리들의 말을 안 들어준다.
펜스를 펜스를 제가 하세요.
믿겠어요, 그거 이야기를.
직원분은 전혀.
그러면 펜스를 제가 하라고 당장.
문 열어놓는다면서 경찰 아니 왜, 왜 조국을 얌전하게 하는 사람들을 자극을 해요?
이제 허윤영 사장님까지 동참을 하고 계신데요. 이분은 전교조의 끄나풀, 뿌락치. 아주 지금 등 돌리신 분은 우리를 제일 괴롭혔던 분이십니다. 아, 선생님, 선생님, 갑자기 샤이 해주시면 안 되죠? 예? 갑자기 샤이 해주시면 안 되죠? 갑자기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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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y. 아이고, 쪽팔려, 쪽팔려. 드디어 까발려지네, 얼굴이. 예. 우리가 안에 있을 때도 존나게 힘들게 하셨죠? 예. 참 감사합니다. 예, 저는 어차피 구십 년대 때도 얼굴이 찍혔어요. 이 씨발놈아.
사이도 없이 펜스 치고 말이야.
어, 이 씨발놈아.
예, 이게 경찰들이 투입되고 시작하고 있고요. 예. 또 겨- 전교조 가짜 경찰들의 과잉 진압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전교조 가짜 경찰들의 과잉 진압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아주 일 났습니다. 일 났어. 일 났어요. 아주 전교조 가짜 경찰들의 출동입니다. 네. 전교조 가짜 경찰들의 출동입니다. 자, 이제 구인방 중에 구인방 중에 누님, 누님들까지 이제 들어 누웠습니다. 바닥에 여자분들 들어 누웠어요. 바닥에 여자분들까지 들어 누웠고요. 예. 저번에 십칠 일 같이 아주 끌어내려고 이제 경찰들까지 동원됐습니다. 예. 경찰이 저희 편이 아니에요. 아주. 예, 뭐, 경찰복만 입었지, 뭐, 민노총 끄나풀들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아주 기술들이 경찰 기술이 아니에요. 예. 전문 데모대 기술들을 구사하는, 구사하는 경찰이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예? 민간인들이라, 민간인들이라고 모를 줄 알고 아주 사람들 만만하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아주 만만하게 보고 있고요. 예? 아마 오늘은 무슨 생쇼를 하는지 한번 봅시다! 예! 생쇼를 하는지 한번 보자고! 씨!
건들기를 해봐라.
예? 덤벼봐, 씨발, 다 덤벼, 씨. 다 필요 없으니까, 씨. 야, 오늘 아주 생쇼가 또 벌어졌습니다. 예, 그래도 이분은 좀 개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촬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분은 나중에 제가 기억해뒀다가 점수를 좀 줄 거예요.
누가 여기 펜스 쳤어요?
예. 아주 그냥 생쇼를 합니다. 예?
이거 이쪽
이 소리 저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자, 민노총 직원님 도망가지 마시고요. 자, 민노총 직원님 도망가지 마시고요. 얼굴 찍혀야죠. 예? 왜 쪽팔리세요, 갑자기? 민노총들의 앞잡이라는 게 쪽팔리세요? 예, 존나게 쪽팔리지? 그래, 찍어. 난 구십 년도 때부터 이미 찍혔어, 이 새끼야.
찍어라.
아, 이분은 민노총의 끄나풀입니다. 예. 아주 악랄한 사람들입니다. 아주 악랄한 사람들. 예. 자, 일 차 상황 보고를 이것으로 오늘은 끝내겠습니다. 예.